근대 세계, 모더니즘 역시 기독교에는 엄청난 공격이었거든요. 복음주의 운동을 역사가들은 계몽주의의 개신교 버전이라고. 안녕하세요. 저는 밴쿠버에서 온 최종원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근대 지성사와 기독교의 질문들이라는 제목으로 한 주 세미나 진행했습니다. 예, 우리가 포스트 모더니즘 하면 교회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 대부분의 교회는 이미 가치 판단이 내려진 개념인 것 같아요. 교회를 공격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런데 우리가 이 포스트 모더니즘을 에 대해서 어떤 그런 가치 판단을 정하기 전에 먼저 한 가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두 가지 정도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근대 세계, 모더니즘 역시 기독교에는 엄청난 공격이었거든요. 계몽주의로 대표되는, 거기서 중세에는 없었던 무신론 사상도 나왔고요. 교회의 근간을 흔드는 그러한 사상들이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긍정적으로 이 모더니즘을 바라보자면 교회가 중세에 이른바 종교개혁가들이 추구했던 미신적인 무지몽매한 신앙을 벗고 조금 더 합리적이고 근대적인 교회, 종교 혹은 제도를 만들어 나가는데 계몽주의가 큰 역할을 했거든요. 예컨대 18세기 영국에서 일어났던 복음주의 운동을 역사가들은 계몽주의의 개신교 버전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이 근대의 도전 앞에서 교회는 그냥 막무가내로 저항하거나 밀어내지 않고 그 속에서 우리가 성찰하고 고찰하고 또 전향적으로 찾아내야 될 길이 무엇인지를 고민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차원에서 저는 포스트 모더니즘이 나오게 된 그 역사적 배경을 우리가 좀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포스트 모던은 우리가 주지하다시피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형성된 다원화, 다양화에 대한 갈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2차 세계대전은 이른바 독일이나 이탈리아나 이런 전체주의 세력이 발발시킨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전체주의란 다양성이나 다른 생각에 대해서 수용하지 않고 그것을 막무가내로 밀어내고 심지어는 폭력적으로 거부할 수도 있다라는 사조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역사 속에서 이야기로 포스트 모던에 대한 그런 일차적인 반대말은 단순한 모더니즘이기보다는 전체주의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저는 포스트 모던을 마주하는 교회가 어떤 면에서 약간 이제 교회를 우려하는 입장에서 보자면 교회 속에 그러한 요소들이 여전히 많이 잔재해 있기 때문에 포스트 모더니즘이 요구하는 혹은 추구하는 다양성이란 어젠다를 어떤 신앙과 과학에 결부시켜서 혹은 종교 시스템과 과학에 결부시켜서 밀어내는 건 아닌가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포스트 모더니즘을 교회가 좀 더 긍정적으로 고민하자면 이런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터내리고 있는 그것을 다원화하고 상대화하자는 의미는 분명 아니지만 교회가 그 도전 앞에서 교회에 요구되는 변화는 무엇일지를 좀 더 전향적으로 고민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근대 모더니즘의 도전에서도 교회는 결과적으로 그 도전을 이겨내서 17세기, 18세기 어려움을 겪고 19세기에 위대한 선교의 세계라는 그 큰 변화를 만들어 냈거든요. 저는 21세기의 포스트 모던의 도전 앞에서도 교회가 그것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새로운 기독교의 세계를 만들어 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복음이 무오하고 어떤 완전한 진리라고 믿지 않습니까? 그 진리라는 것은 저는 단순히 성경이 문자 그대로 완벽하기 때문에 진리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 진리를 우리가 해석해 보자면 시대가 어떠하든 그 시대가 모더니즘의 시대이건 중세의 시대이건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이건 교회가 가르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맡기신 일, 이것은 이 시대 속에서 이른바 정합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교회가 그것을 찾아서 나가기만 하면 그 시대가 포스트 모던이건 모던이건 교회는 이 시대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이 시대 속에서 유의미한 역할을 저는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포스트 모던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공부하고 그 속에서 교회가 멈추어서 성찰해 봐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한 걸음 더 찾아보는 것, 이것은 어떨까라는 여기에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